안녕하세요. 백만 스무 개의 꽝포인트를 아는 환성닷컴입니다. 오늘도 다음 지도를 들고 왔습니다. 꽝포인트는 공유되어야 하니까요. <laughs> 어, 봄하면 도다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도 도다리 포인트 하나 들고 왔습니다. 앞번에는 창원 귀산동 도다리 포인트를 알려드렸는데, 어, 오늘은 마산 구산면 쪽, 어, 구산면 쪽 도다리 포인트를 들고 왔습니다. 어, 진해 쪽에는 도다리 소식이 계속 들리는데 아직은 도보권은 좀 이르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면 꽝이니까 진해 쪽은 <laughs> 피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어, 제가 아는 옥계 쪽 도다리 포인트는 두 곳인데요. 첫 번째 거부터 일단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곳 도다리 포인트 역시 가면 꽝이니까 꽝 치실 분들은 믿고 가셔도 좋습니다. <laughs> 어, 여기, 여기가 옥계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원전입니다. 원전은 많이들 아실 건데 옥계 쪽은 모르는 분들이 아직 많더라고요. 음, 가는 길은 여기 구산면 사무소 쪽에서 그냥 쭉 직진하면은 원전으로 가죠. 옥계는 가는 길 중간쯤에 보면은 옥계리라고, 어, 푯말이 보입니다. 어, road view 한번 볼게요. 여기가 지금 원전 가는 길인데요. 음, 네, 여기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옥계리라고 여기 보이시죠? 여기가 옥계리에서 옥계 삼거리인가 그럴 겁니다. 가다가 원전 이쪽으로 가면 원전 가는 길이고요. 가다가 좌회전, 좌회전 하셔가지고 한 뭐 육, 칠 분 정도만 가시면 됩니다. 어, 가는 길에 여기 옥계리 쪽에서 가는 길에는 미끼 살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구산면 사무소 지나면은, 음, 여기가, 여기가 구산면 사무소죠. 사무소에 여기 에스케이 주유소가 하나 있습니다. 음, 지금 여기 지도상으로는 에스케이 주유소인데 거기가 지금도 에스케이인지 뭐 다른 주유소인지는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이 주유소부터 시작을 해서 이쪽까지 전체가 다, 아, 낚시방입니다. 한 열 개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거기서, 음, 묶음추나 아니면은 청개비, 청개비 이천 원치 정도만 사셔도 충분히 몇 시간 놀고 오실 수 있습니다. 음, 다른 데는 뭐 삼천 원, 오천 원 이렇게 파는데 여기는 이천 원부터 팔거든요. 이천 원치만 해도, 어, 충분히, 어, 많은 양의 청개비를 줍니다. 그래서 그걸 사셔가지고 바로 이제 들어오면 되는데요. 음, 여기 찾아가는 길은 경남대학교 옥계수련원 또는 옥계방파제를 내비게이션에 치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음, 아, 진입하는 길이 조금 위험한데요. 어, 여기가 내리막길이 상당히 가파릅니다. road view로 그게 나올런지 모르겠는데, 어, road view를 잠시 한번 볼게요.
네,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내리막길인데 길이 상당히 가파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겨울에 가시는 분들은 땅이 얼었을 땐 정말 조심하셔야 되고요. 도다리를 잡으러 가신다면은 뭐 삼월, 사월 그 이후가 될 테니까 그때는 뭐 그런, 어, 땅이 얼거나 그러지는 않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 내리막길 오자마자 바로 유턴을 하셔야지 요 옥계 연수원으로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로드뷰를 보면은 음, 이쪽에서 내려오죠. 이쪽에서 내려와서 바로 유턴입니다. 유턴해서 이제 들어가시면 되는데 이 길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기 이제 공장 같은 건물도 있고 가면은 이제 여기는 길이 아니다, 여기 회사에 가는 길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포인트를 잘 모릅니다. 그래서 이쪽도 차가 충분히 들어가는 길이고요. 어, 여기를 다시 보시면은 쭉 가시면은 주차는 이제 여기 옥계 연수원 앞에 하게 되는데 길이 제법 넓습니다. 어, 이쪽 라인 산 밑으로 이쪽에 주차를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요 바닷가 쪽, 바닷가 쪽 이쪽에 주차를 하셔도 됩니다. 이쪽에도 하고 이쪽에도 많이 합니다. 그래도 차가 왔다 갔다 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거든요. 이제 여기 방파제 앞에 되신 분이 계신데 방파제 앞에 되면은, 어, 사람들 왔다 갔다 하기 힘드니까 여기는 조금, 어, 삼가를 해주시면 조-, 좋을 것 같고요. 어, 날이 따뜻하면은 이쪽 산 밑에 쪽에 텐트를 치고, 어, 놀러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뭐 야영 낚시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가족 단위로 놀러 와서 고기 구워 먹고 뭐 낚시도 하고 이쪽에서 낚시도 하고 그런 분들이 많고요. 음, 여기 내항 쪽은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제 경험상. 어, 제가 오늘 알려드릴 도다리 포인트도 이 외항 쪽이고요. 아, 그리고 예전에는 지금 여기에 이제 증축을 하고 있, 있죠. 여기 로드뷰 상으로. 아, 음, 제가 지난주에 여기 애들하고 이제 놀러를 한번 갔다 왔었는데 방파제가 길어진 겁니다. 제가 아는 방파제보다. 그럼 어, 이게 왜 이렇게 길어졌을까 하고 땅을 보니까 새 땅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한 십 미터 정도는 길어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는 여기 방파제 끝나는 지점 여기서 장대로 그냥 이렇게 톡 내리면은 여기에 서울 감생이들이 제법 잡혔습니다. <laughs> 서울 감생이. <laughs> 망상어죠. 망상어들이 여기서, 어, 장대로 뭐 넣으면 나오는 정도로 나왔었습니다. 아, 지금도 나올런지는 모르겠네요. 제가 알려드릴 포인트가 지금 이분 서 있는 분 있죠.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시작되는 지점인데요. 음, 여기 진입하고 한 오 미터 정도? 그러면 딱 이분 서 있는 자리가 될 겁니다. 어, 다시 road view를 끄고요. 조금 확대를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한 이쯤 되겠죠. 어, 제가 이 자리를 선호하는 이유는 이쪽으로 정면으로 원투를 쳐도 어, 되는데 여기에 입질이 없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른 자리를 쳐야 되는데 이쪽으로 치면은 이제 이쪽에 이쪽에 다른 분이 계시면은 또 대각선으로 치기가 힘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 자리에서는 여기, 여기 전부 테트라거든요. 테트라 쪽으로 붙여서 원투를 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테트라 쪽으로 이쪽으로 치면은 놀래미가 나옵니다. 놀래미만 잡으러 간 적은 없어서 그냥 이쪽으로 원투 치다가 입질이 좀 끊어졌다 그러면 이쪽으로 치곤 하는데 놀래미가 제법 큰 녀석들이 나옵니다. 뭐 큰 거는 삼십 이상들 나오니까, 물론 뭐 작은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음, 안 심심하게 하려면은 딱 이 자리가 좋습니다. 여기 있는 분들은 이쪽으로 못 칩니다. 여기 사람이 있으면은 이쪽으로 칠 텐데 이쪽으로 치면 크로스 되니까, 그러니까 엉키죠. 그리고 이 방파제는 이 제일 끝자리는 별로 추천을 못 드립니다. 왜냐면은 지금 여기도 배가 있는데요. 배가 수시로 왔다 갔다 합니다. 어민들 배가. 보통 원투 치시는 분들은 멀리 던지지 않습니까? 멀리 던지면은 배한테 바로 걸립니다. 그래서 끌고 가고, 어떤 분들은 낚싯대 딸려가고 소리 지르고 막 그러는데요. 음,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이 끝자리에서 뭐, 이, 뭐 보통 방파제 가면은 끝자리 이렇게 사십오 도로 하면은 뭐 나온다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는 요 끝자리에서 치려면은 바로 앞에 뭐 십 미터, 이십 미터 앞에 거기밖에 안 되니까 조금만 더 치면은 걸립니다, 바로. 그래서 이 자리는 별로 추천을 못 드리는 자리고요. 요만큼이 이제 도다리를 요쪽 외항 쪽을 보고 도다리를 칠 수 있는 자리인데, 제가 추천하는 자리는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이쪽으로 치다가 아니면 요쪽으로 테트라 쪽으로 붙일 수도 있으니까, 테트라 쪽에 너무 바짝 붙으면은 road view를 다시 한번 볼게요. 테트라 쪽에 너무 붙으면은 여기 철조망이 있습니다. 철조망이 지금 여기 사진에는 그냥 뼈대만 나와 있는데요. 여기 가시, 가시같이 이렇게 막 동글동글동글동글하게 해가지고 쫓깃쫓깃한 철조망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잘못하면은 여기 걸리고 다치고 하니까 조금만 더 들어가서 이 자리, 이 자리에서 하시면은 좋은 자리고요. 음, 이게, 어, 멀리 칠 필요는 없습니다. 한 삼십 미터, 사십 미터 그 지점에다가 치면 되는데요. 음, 삼, 사십 미터만 쳐도 여기가 전부 모래밭입니다. 모래밭이니까 미끌림이 전혀 없습니다. 그냥 뭐 던져가지고 천천히 끌고 와도, 끌고 와도 미끌림이 전혀 없을 정도로 모래밭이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던지셔도 됩니다. 대신 요 앞에 쪽에 오시면은 어, 여기 자갈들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엉키, 예, 채비가 걸립니다. 미끌림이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감았다 싶으면은 요 가까이 오면 채비 회수를 조금 빨리 하-, 해주셔야 됩니다. 아니면은 여기 자갈들에 걸리니까, 자갈들에 걸리면은 봉돌이 걸려서 뭐 원줄이 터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기존에 걸려있던 채비들에 또 이렇게 바늘이 걸려서 뭐 바-, 바늘이 휘어진다든지 부러진다든지 아니면은 뭐 채비를 그냥 끌고 온다든지 그런 귀찮은 일이 생기니까, 어, 가까이 오면은 어느 정도 왔다 싶으면 채비 회수를 빨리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요 자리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자리들은 조금 많이 걸립니다. 여기서 미끌림이. 근데 희한하게 이 자리는 미끌림이 요 앞자리에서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자리를 추천드리는 거고요. 어, 요쪽 라인은 별로 추천을 못 드리고 요쪽 라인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음, 여름 정도까지는 도다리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어, 봄 도다리, 봄 도다리 그렇게 하죠. 저는 뭐 봄에 뭐 도다리가 특별히 맛있는 걸 못 느끼겠던데, 어, 사람들이 많이 봄 도다리를 잡으러 오는 데입니다. 그리고, 어, 모르시는 분들도 아직 많고요. 그래서 제가 요, 오늘 알려드리는 거고요. 어, 여기 옥계방파제 쪽, 여기 옥계방파제죠. 옥계방파제 쪽에서 이제 낚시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 제가 해본 경험으로는 이 자리는 별로 추천을 못 드리겠습니다. 차라리 이 자리가 낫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 외항 쪽으로 멀리 안 던지셔도 되고요. 어, 저희 큰 녀석이 던져도 뭐 한 삼십 미터 정도는 충분히 나가니까, 어, 웬만한 원투대를 가지고 계신다라면은 삼십 미터 정도 던지는 거 별 무리가 없을 겁니다. 삼, 사십 미터만 정도만 던져도, 어, 모래밭이 시작되거든요. 그리고 한 이쯤 되는 것 같아요. 한 육, 칠십 미터 정도. 여기에 빠지가 하나 떠 있더라고요. 지난주에 가니까. 그리고 뭐 부표는 아닌데 통발 같아 보였어요. 군데군데 이렇게 통발이 몇 개가 있고요. 이 빠지가 여기에 이제 묶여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굳이 이걸 넘기려고 하지 마시고요. 힘들잖아요. <laughs> 거기는 발 앞에. <laughs> 그냥 턱 던져서 삼, 사십 미터 정도만 던져셔도 여기 이제 모래밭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어, 뭐 세게 쳐도 전부 모래밭입니다. 여기 모래밭이니까, 어, 적당히 던져서, 어, 도다리 손맛 보시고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꽝포인트 하나 알려드리고 갑니다. 환성닷컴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